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최근 트로트계에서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김호중이 어머니와의 한 통의 전화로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배경에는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가 숨겨져 있을까요? 매니저가 직접 밝힌 깜짝 일화와 함께 김호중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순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김호중이 어머니에게 전한 놀라운 소식에서 비롯됩니다. 매니저의 증언에 따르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틈틈이 가족에게 안부 전화를 거는 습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미 그는 이름만으로도 공연장을 가득 메우고 광고마다 매진 행렬을 이루는 거물급 스타입니다. 하지만 변함없이 가족을 챙기고 부모님께 소식을 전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죠. 매니저는 김호중이 유명해졌어도 성격은 그대로다. 어머니와 통화할 때는 아이 같은 면모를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두 사람의 대화가 너무 즐거워 나도 질투가 날 정도다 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머니께 전한 깜짝 소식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세계적인 비즈니스 금융 매체인 포브스에 김호중의 이야기가 실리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에서 발행되는 이 매체는 주로 경제, 산업, 투자 및 마케팅을 다루며 업계를 선도하는 인물들만을 소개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한국의 트로트 가수가 이 매체에 등장한다는 것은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가 인정받고 있다는 뜻이겠죠. 어머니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자랑스러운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매니저에 따르면 어머니는 정말 대단하다. 드디어 우리 아이가 미국 잡지에도 나오는구나 라며 감격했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김호중의 포브스 등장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기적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선한 영향력과 꾸준한 노력이 만들어낸 결실이었죠. 그는 단순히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자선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왔습니다. 팬카페와 함께 소외된 이웃을 위한 봉사와 기부를 이어오며 그의 이름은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주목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의 팬 모임은 추운 날씨에도 쪽방촌 도시락 봉사를 진행하고 매달 일정 금액을 후원해왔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작은 규모로 시작한 기부금이 어느덧 3천만 원에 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이 김호중의 선행에 감동받아 우리도 무언가 해보자 라는 팬들의 자발적인 움직임에서 비롯된 것이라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김호중은 수상 소감에서도 좋은 영향력이 오래 지속되기를 바란다 고 밝혔는데요. 그 말 한마디에 팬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두고 누군가는 이것이 진정한 김호중 효과다 라고 표현하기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바쁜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 슈퍼스타입니다. 명절이 다가오면서 가족과 함께할 시간이 줄어들지만 그 와중에도 짬을 내어 어머니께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는다고 하는데요. 매니저는 가끔은 어머니와 한참 통화하느라 스케줄이 늦어질 때도 있다 며 웃었지만 한편으로는 김호중이 부모님과의 대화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SNS에서는 정말 대단하다, 포브스지를 사야 하나? 등의 반응이 이어졌고 특히 트로트 가수가 미국의 권위 있는 경제 잡지에 소개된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김호중과 함께 선행활동을 해오던 팬들도 이제야 우리가 해온 일이 제대로 인정받는 것 같다 며 뿌듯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호중 덕분에 우리는 계속 봉사를 이어갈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번 소식은 단순한 스타의 성공담을 넘어 하나의 긍정적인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연예인이 팬들을 선동하여 소비 활동을 촉진하는 경우는 많지만 김호중과 그의 팬들은 단순한 상업적 활동을 넘어 실질적인 나눔을 실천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들의 기부 문화는 이제 하나의 브랜드가 된 듯한 느낌까지 주죠. 결국 이번 포브스 등장은 단순한 기사 하나로 끝나지 않고 김호중이 만들어온 팬덤 문화와 선한 영향력까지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매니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몰랐다 면서도 김호중이 어머니와 통화하는 모습을 보면 가끔 질투가 날 정도로 다정하다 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편 김호중은 포브스 표지 촬영을 위해 해외 스케줄을 조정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잡지 촬영이 꼭 미국에서 진행되는 것은 아니지만 글로벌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다양한 아이디어가 논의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만약 촬영이 미국에서 진행된다면 어머니도 동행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바는 없지만 만약 김호중과 어머니가 함께 촬영장에 나타난다면 그것 자체로도 멋진 스토리가 될 것입니다. 다가오는 설 연휴 동안 김호중은 짧지만 소중한 가족과의 시간을 보낼 예정이라고 합니다. 비록 며칠뿐이겠지만 어머니의 밥상을 즐기고 팬들과 따뜻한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다시 새로운 도전을 준비할 것으로 보이네요. 팬들은 푹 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며 따뜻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포브스 표지 출연 소식은 단순히 김호중이 글로벌 무대에서 인정받았다는 것 이상으로 스타와 가족, 그리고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긍정적인 영향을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무대에서는 화려한 슈퍼스타이지만 여전히 어머니에게 나 이런 일도 했어요 라고 들뜬 목소리로 말하는 한 사람의 아들일 뿐이라는 사실이 참 정겹죠. 그리고 그 뒤에는 선한 영향력을 이어받아 봉사와 나눔을 실천하는 수많은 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소식을 어떻게 들으셨나요? 김호중의 글로벌 행보가 기대되시나요? 아니면 그의 따뜻한 가족애가 감동적으로 다가오셨나요? 어떤 느낌이든 한 가수가 전하는 밝은 에너지가 더 널리 퍼져 모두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길 바라봅니다. 앞으로도 김호중의 행보를 기대하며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